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탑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4타입 기준으로 보고 500세대 이상 단지이며 23년도에 10건 이상, 24년도에도 2건 이상 매매가 있는 단지를 선정을 했습니다. 23년도 평균 매매금액 대비 24년도 평균 매매가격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5월 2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서구 원당동의 원당 LG자이가 되겠습니다. 23년도에는 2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2,700대를 보였는데 올해 10건 현재까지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6,700대로 전년 대비 11.96%가 상승을 했습니다. 21년도에는 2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5,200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2개 동 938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14층부터 최고 19층까지 되어 있으며 2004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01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7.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억 8,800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2.3건, 거래 건수는 거의 3분의 1 토막 나면서 4억 5,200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한 1억 7천 정도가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56.85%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4억 선으로 주저앉았고 23년도에는 3억 2,700까지 2년 연속해서 10% 이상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는 3억 6,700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서구 청라동의 호반 베르디움 A14블럭이 되겠습니다. 23년도에는 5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3,800대를 기록했는데 올해 현재까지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1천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13.29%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2년도에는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1,400만 원대를 기록했는데 24년도에 거의 6억 1,000하고 거의 비슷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0개 동 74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30층까지 되어 있으며 2011년도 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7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대는 월평균 3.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선을 유지했는데 21년대는 월평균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선으로 1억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19.11%가 상승했고 22년대는 6억 1천만 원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3년대는 월평균 4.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3천대로 이렇게 보면 한 8천만 원 정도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12.36%가 하락했는데 24년도에는 6억 1천만 원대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중구 중산동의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베뉴가 되겠습니다. 23년도에는 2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400대를 기록했는데 올해 현재까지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4,400대로 전년 대비 15.49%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6개 동 1409세대로 되어 있고 최고 29층까지 되어 있으며 23년도 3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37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에 월평균 2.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400대에서 24년도 4억 4,400대로 한 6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서구 원당동의 검단신도시 파라곤 보타닉파크가 되겠습니다. 23년도에 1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5천대를 보였는데 올해는 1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6,400대로 1억 1천만 원 정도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24.29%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0개 동 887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25층까지 되어 있으며 22년도 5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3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월평균 0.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3천대, 23년도에는 4억 5천대로 전년 대비 3.75%가 상승했는데 올해 월평균 2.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6,400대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서구 당하동의 호반서밋 프라임뷰가 되겠습니다. 23년도에 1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4천대를 보였는데 올해 현재까지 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5천대로 전년 대비 24.74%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8개 동 719세대로 되어 있고 최저 22층부터 최고 25층까지 되어 있으며 사용 승인일이 22년도 5월 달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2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월평균 0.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4,900대를 보였는데 23년도에는 월평균 0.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4,400대로 전년 대비 0.95%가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24년도 현재까지 월평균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5천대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24.74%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서구 원당동의 검단신도시 로제비앙 라포레가 되겠습니다. 23년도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2,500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현재까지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3,500대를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25.59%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9개 동 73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부터 최고 20층까지 되어 있으며 22년도 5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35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월평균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2,400대를 기록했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1.9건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은 4억 2,500대로 22년도나 거의 비슷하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0.4%가 상승했는데 24년도 현재까지 월평균 0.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3천대로 이렇게 보면 1억 1천만 원 정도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25.59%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서구 당하동의 파라곤 센트럴파크가 되겠습니다. 23년도 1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9,400대를 기록했는데 올해 현재까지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4,600대로 전년 대비 30.59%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총 12개 동 1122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22층부터 최고 25층까지 되어 있으며 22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2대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월평균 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7천대를 보였고 23년도에는 월평균 1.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9,400대로 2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5.2%가 상승했는데 24년도 현재까지 월평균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4,600대로 전년 대비보다도 1억 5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30.59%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천시 아파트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단지를 보면 주로 검단 신도시, 서구 원당동이나 당하동 쪽에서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